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기본편 요리과학, 발효 음식에 담긴 과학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기본편 요리과학, 발효 음식에 담긴 과학 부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인스턴트 음식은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식품이고요. 대부분 다 만들어 판매합니다. 예시는 커피, 라면, 수프, 햄버거, 냉동식품 포함되고요. 발효 음식은 발효는 효모나 세균 같은 미생물이 유기물을 분해하여 알코올류, 유기산류, 이산화탄소 등이 생기게 하는 작용을 말합니다. 발효식품은 요구르트, 치즈, 김치, 젓갈 등등이 있고요. 썩어서 악취가 나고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물질을 만드는 것은 발효가 아닌 부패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대표적인 발효식품은 김치인데요. 일단 이제 대한민국의 대표 식품이고 소금에 절인 채소에 젓갈과 양념을 저온에서 발효시킵니다. 치즈는 우유 속에 카세인을 뽑아 응고하고 발효시키고요. 요구르트는 동물 유즙에 유산균을 혼합하여 발효시킨 음식입니다. 식초는 초산과 60가지 넘는 유기산이 들어있고요. 낫또는 삶은 콩을 발효시킨 일본 전통 발효 음식이고요. 와인은 포도를 발효시켜 만든 음식입니다. 새롭게 된 것은 첫 번째, 인스턴트 음식, 그리고 두 번째, 발효 음식 등등에 대해 새롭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단맛에 끌리고 쓴맛을 피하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 단맛에 끌리고 쓴맛을 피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요리과학, 발효 음식에 담긴 과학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인스턴트 음식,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식품, 두 번째 발효 음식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